하늘이 너무 깨끗하네. 오늘은 4월 1일 회사 안 가고 집에서 격리 중입니다. 자가격리 6일째. 우리 집 온 가족이 코로나에 걸렸어. 한 명씩 순차적으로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하늘. 안녕하세요, olivePaPa입니다. 목이 완전히 맛이 갔죠? 코로나 때문에 지난 6일간 격리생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집 코로나 상황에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 코로나의 시작은 둘째부터 한 열흘쯤 더 전이었을 거예요. 갑자기 밤에 토를 하고 그래서 놀래서 열을 재봤더니 한 38.5, 38.6. 그 다음날 부랴부랴 이제 선별진료소 가서 자가진단 키트로 양성이 나왔기 때문에 PCR 검사가 가능했죠. 나머지 가족들은 PCR 검사를 못하고 그 녀석만 검사를 했더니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죠. 둘째가 확진 판정 받고 나서 저희도 그 다음날 선별진료소 가서 검사를 했더니 음성이 나온 거야. 그러던 와중에 한 4, 5일 지났습니다. 이렇게 우리 집은 나름 격리 생활하고 서로 떨어져서 보내고 백신도 3차까지 다 맞고, 그래서 그냥 코로나 더 이상 전파 안 되고 안 걸리고 끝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한 5일쯤 지났나? 우리 집 막내가 드디어 열이 나는 거야. 신속 항원 검사를 받았더니 양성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날 저도 근육통이 엄청 심했어요. 제가 왼쪽 어깨 약간 근육통이 원래 좀 고질병이 있는데 엄청 심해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아파서 거의 잠을 못 잘 정도로. 그래서 그 다음날 PCR 검사를 받았죠. 그리고 그날 늦게 확진 판정을 받고 격리 생활을 시작했고, 그 다음날 우리 마마님이 증상이 시작돼서 검사를 받았더니 역시 확진 판정 받았고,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우리 집 첫째가 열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양성이 나와서 우리 집 모든 가족이 전멸이죠. 약봉지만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집 가족들이 먹는 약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많이 팠네. 식물들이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신기해. 장미, 수국. 이 아이는 유키 체리 블라썸 이란 아이인데 새싹들이 막 올라오고 있죠. 얘는 꽁의 비름, 얘도 장미. 제가 지난 영상에서 심었던 아스틸베 싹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벚꽃이 피려고 하고 있어요. 어디서 새가 울고 있는데 누구냐 너. 그나마 격리 중이지만 이렇게 마당에 나와서 바깥바람 쐴 수 있다는 게 큰 행운이자 행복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 걸려서 집에서 쉬면 좋지 않아? 이런 생각을 했죠. 일주일 집에서 푹 쉬고 적당히 뭐 드라마도 보고 영화도 보고 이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걸리지 마세요. 감기하고 차원이 좀 틀린 것 같아. 너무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죽을 만큼 괴로워 이렇진 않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하루 이틀 정도예요. 그 괴로움이 지나고 나면 막 괴로움이 섀도우 복싱을 해. 아, 이게 이제 약기운도 취해 있고 코로나 이 바이러스가 몸에서 막 활동을 하고 이러니까 이게 은근 오래 괴롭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기하고 차원이 틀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감기는 한 하루 이틀 세게 쫙 아프고 나면, 그리고 약 먹고 땀 한번 쫙 빼고 나면 그래도 아, 좀 개운해, 뭐 아팠었지, 뭐 이러고 가거든요. 근데 얘는 막 일주일째 괴롭히는 것 같아. 지금 제가 6일째입니다. 내일이면 이제 내일 밤 자정이 지나면 제가 격리 해제가 되거든요. 아직도 컨디션 너무 안 좋고 괴롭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
저는 진짜 이 코로나 딱 걸리고 나서 하루 이틀 아프고 나머지는 유튜브도 많이 찍어놔야지, 좀 놀아야지 이런 생각 했었어요, 진짜. 근데 정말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굉장히 사람이 무기력해지고, 근데 저는 백신을 3차까지 다 맞았거든요. 얼마 안 됐어요. 지난 1월 초에 백신 3차 끝났으니까. 만약에 백신을 안 맞았으면 이거보다 훨씬 아팠을 것 같아요. 진짜 고생했을 것 같아요. 거의 안 아프고 지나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하지만 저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고, 제가 걸리고 보니까 안 걸리는 게 100번 좋습니다. 차라리 안 걸렸으면 지난 일주일이 훨씬 더 재밌었을 것 같아요. 날도 좋았잖아, 따뜻하고. 회사 생활하고 열심히 퇴근하고 와서 술 한잔하고, 일주일째 지금 술 한잔 생각이 안 나요. 술 마실 생각이 안 납니다. 정말 웬만하면 걸리지 마시고 몸 조심하시고 잘 피해서 건강하게 일상생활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영 아니었던 거 사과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부디 다 회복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은 정말 좋습니다.
가위가위보이. 가위가위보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니 내가 왜 반칙해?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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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